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재 그 디스코 교재 삼 번을 지금 오늘은 그 강의를 한번 올려보려고 모처럼 올리네요. 근데 강의 이제 삼 번을 디스코로 가는 거잖아요. 어, 교재 이 번까지는 제가 환희까지는 교재 이 번이 끝났어요. 근데 교재 삼 번은 어, Beautiful Sunday예요. Beautiful Sunday인데 이거는 디스코 리듬하고 똑같아요. 리듬은 똑같고 베이스도 똑같고 어, four 베이스도 하고 two 베이스도 하고 그렇게 똑같으니까 그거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거기에 그 fill-in도 두 박자, 네 박자 사연음으로 두 박자도 하고 네 박자도 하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어, 중간에 이제 제가 섹션 부분만 제가 잡아줄 거니까 한번 보세요. 셋, 넷. 자, 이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넘어갈 때 두 박자, 네 박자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어디 부분에서 틀리냐면 이 하, 하에 이거는 첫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연속 여기에 쉼표가 들어가는 것만 이제 여기 표시가 나는 거 있죠. 이 쉼표 나는 것만 이제 섹션이 들어가면 되는 건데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여기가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천천히 미리 연습을 해놓으세요. 다음에 이제 한 곡을 마무리를 져줄 거니까 자, 저 그 쉼표 부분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간다 생각하면 돼요. 이게 이제 디스, 우리가 그, 어, 드럼 악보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저희가 의성어로 표현을 해주잖아요. 의성어로 표현을 해주고 우리가 마디를 이렇게 리듬 악보를 응용을 한다 그랬어요. 딱 저 부분만 이제 잘 알고 가면 돼요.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셋, 넷. 한 마디가 끝났죠? 두 마디째 넘어가서 이 두 마디째. 하나, 둘, 둘까지 했으니까 이제 셋, 넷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셋, 넷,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것만 연습을 해, 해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가 이 부분이 지금 어, 제일 이 포인트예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를 잘 연습을 먼저 해놓고 되면은 들어가야 돼요. 자, 어떻게 들어가냐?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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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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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렇게 이 부분만 이제 연습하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셋, 넷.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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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이 부분 딱 세 마디만 지금 세 마디만 딱 들어가니까 어, 이 부분에 이 연습만 좀 해놓으세요. 리듬은 어, 팔 비트로 리듬은 치고 베이스는 투 베이스로 하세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이걸로 하고 피리는 두 박자 두 박자 네 박자 음, 다가다가 들어가요. 그러면 마디를 세서 일곱 둘 셋 넷 그리고 여덟 여덟 둘 셋 넷. 자, 이렇게 마디수는 이렇게 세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서 마디수를 두 박자는 여덟 둘, 네 박자는 일곱 둘 셋 넷. 그것만 이제 리듬은 필이라고 그것만 들어가면 되고요. 딱 아까 그 부분, 그 부분만 포인트니까 그 부분만 잘 연습을 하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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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되면 아까 그 뭐라 그랬잖아요. 쉼표.
쉼표 있는 데만 딱 그 포인트가 이 쉼표 있는 데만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 있죠. 여기 쉼표가 있는 거, 이 쉼표 있는 데만 들어가면 된다고 했어요. 여기도 쉼표. 그 다음에 자, my도 있죠. 하도 있죠. 그 다음에 you도 있, say, say도 있어요. 이 say도 여기도 쉼표가 있잖아요. 딱 두 마디씩, 두 마디씩 들어가니까 그거 연습만 지금 하는 연습을 그렇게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게 두 마디예요. 네 박자씩 두 마디. 그러니까 그거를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 연습을 쭉, 쭉 제가 오늘 연습은 다른 것도 하지 말고 이 부분만 연습을 하세요. 그렇게 하고 나면 제가 다음에 이 노래를 틀어줬을 때 어, 제가 하는 거를 따라서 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려우니까 이 섹션 부분이 이게 어려우니까 그 부분을 충분히 많이 내 이 보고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충분히 하세요. 자, 오늘은 지금 오래간만에 오늘 이렇게 장르가 이제 교재 삼 번이 다 끝났으면 어, 다음에는 골목길, 어, 이재민의 골목길하고 카스바 여인, 그거는 이 악보 없이 지금처럼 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그거는 디스코 리듬이니까 그게 마무리 단계예요. 접속곡으로. 그러니까 거기까지 마무리 져주고 이제 장르는 슬로우 고고 이제 장르를 바꿔서 또 연습을 시켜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쳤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